네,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 오늘 시급 때렸네요. 예. 자, 페이퍼코리아 오늘 장이 밀리는 거 밀리는 것도 밀리는 거였는데, 예, 뭐 보통 계속 말씀드릴게요. 예, 똑같습니다. 다 이렇게 밀렸어요. 장 자체가 다 밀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보시든지 10개 중에 9개 정도는 이렇게 계속 밀렸습니다. 그래서 뭐 자, 이렇게 뭐 오늘 시급 때린 게 오늘 뚫린 줄 알고 살짝 뚫고 나왔는데, 오, 겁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긴장을 하다가 이제 중간에 치더라고요. 근데 오후장쯤에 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얘가 치는 게 아니라 이게 보통 장 시작해서 너무 많이 밀려 시작하면 갭하락을 시키면 보통 포인트 위치에 가게 되면 그 포인트 위치가 어디냐면, 또 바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 지수죠. 지수 위치 잡아놓은 데였어요. 이 위치까지 가서 쭉 떨리다가 이 위치까지 갔는데, 이거 뚫릴까 말까 뚫릴까 말까 했는데 되게 겁먹었었거든요. 예, 근데 어쨌든 갭을 이제 메꿨다고 판단이 되더라고요. 갭을 다 메꿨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가 더 빠르겠더라. 그래서 이제 한번 저희 이제 클럽방에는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공지를 61선 쪽에서 이제 쭉 밑으로 내렸다 이제 끌어올린 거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임이 있어서 오후장에 좀 움직이구나 하는데 주체가 뭘까 했는데 기관이, 예, 1시 좀 넘어서부터는 기관이 좀 끌어올렸다가 또 한 3시쯤에 좀 밀렸다가 다시 또 끌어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관이 조금만 움직여도 개미들, 예, 뭐 2천억, 2천억대 700억 정도인데 뭐 2조인가? 예, 또 금액을 잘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3, 4, 12, 7, 3, 21, 3배 차이 나는데도 야, 역시 기관이 끄니까 3분의 1의 힘으로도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구나. 지수는. 오늘도 뭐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호가창 밑에 보면 떨어지는 부분 끝라인에 매물대가 엄청 쌓여있어요. 그러니까 사겠다는 매수 물량이 엄청 쌓여있어요. 매수 물량이 쌓여있다는 건 뭐냐면 그게 이제 외인 기관 물량이에요. 그게 털렸으니까 거기까지. 그럼 거기서도 이제 무너지나 안 무너지나 겁주냐고 쭉쭉쭉 찍어 눌러요. 그 다음에 다시 끌어올리죠. 그게 보통 기관 외인 저 스타일이에요. 그러면 아, 이러면 좀 한번 올리겠구나라고 생각은 하긴 했었어요. 근데 아, 이게 야, 여기 뚫리면 안 되는데 그리고 막 생각을 했는데 오늘 또 시범 또 뚫렸다가 다시 한번 끌어올리긴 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종이가 뉴스가 떴는데 힘을 못 받아요. 장이 안 좋으니까. 예. 오늘 또 페이퍼코리아 같은 경우도 오늘 고가 기준으로는 5.61까지. 근데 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응 자체도 안 돼요. 예. 자, 시작을 해서 요 땅에서, 예, 여기는 티도 안 나니까 1분, 2분, 3분, 4분, 5분, 예, 그리고 쪼로로, 예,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올렸다 쪼로로, 그리고 쪼로로 이렇게, 그리고 보합 이렇게 끝냈습니다. 예, 그래서 자, 보통은 대응도 안 돼요. 가겠구나 하면 기대감이 갖고 있으면 쭉 <laughs> 무너지고요, 그냥. 예. 근데 오늘 뭐 이랬어요. 아까 이런 게 또 있었죠. 예. 이것도 페이퍼 종류에 있었죠. 한국 수출 포장도 이런 식으로 무너졌습니다. 예, 그리고 자, 무림페이퍼. 예. 무림페이퍼는, 예, 요것도 자, 이제 이 되게 웃긴 거는 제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게 이제 저항대죠. 예, 저항대에서 딱 이제 걸려서 끝났는데 이건 뭐 그냥 거는 거니까, 예, 2차도 그렇고 3차 때는 좀 봤는데, 아, 이게 엄청 웃긴 게 제가 이제 팔까 말까 하다가 다른 종목 보냐고. 근데 뭐 충분히 팔 수도 있었는데, 예, 여기서 끝날까? 예, 여기서 갭을 다 메꿨는데, 갭을 다 메꾸고 가는데, 예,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냥 뒀습니다, 저는. 예, 어쨌든 뭐 <laughs> 다른 사람이 생각하면 좀 미친놈 아니에요? <laughs> 그쵸? 예. 제가 이래 좀 둔한 게 아니라 저는 들어가게 되면 뭔가 확신이 있으면 좀 갖고 가요. 예. 그래서 쪽박을 차진 않아요. 좀 많이 덜 먹고 나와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덜 먹고 나오고, 한번 들어가면 엉덩이가 좀 무겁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먹으면은 진짜 끝까지 덤벼서 먹으면 한 270%, 300%도 먹고 나옵니다. 예. 그래서 요번에 놓친 게 너무 아까운 게 뭐냐면 그 쌍방울하고, 요번에 말고 저번에 놓친 거죠. 그리고 현대사료하고 이거를 다 언제 봤냐면 작년 9월 달부터 차트를 보고 있었어요. 아, 6개월 정도만 있으면 되겠구나 했고, 요거 같은 경우는 8개월에서 9개월이면 되겠구나 그거 다 예상을 했었는데 까먹어요. 안 보게 돼. 예. 자, 그런 것도 좀 아쉽긴 한데 뭐 지나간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제 새로 또 찾아서 먹으면 되겠죠. 예, 미리미리 들어가 있고 보초병도 이제 다 세워놓으니까. 예. 자, 요게 지금 또 분봉 살짝 봐야 돼. 예, 모양하고 거의 비슷하게 만드는데 분봉상도 쭉 내렸다가 올렸다 또 때렸는데 요거 이렇게 모이면 한 번 더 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상당히 큽니다. 근데 요게 481선 데드 크로스 나오기 전에 한번 올려줘야 돼요. 예, 241선과 481선 데드 크로스 나오기 전에 한번 또 올려주긴 줘야 되는데 요것도 한번 흐름 봐야 되겠죠. 제지가 아예 끝난 게 아니라니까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원자재 섹터만 살아있으면 크게 문제는 없다. 근데 오늘 얘네가 갈 때 무림 시리즈하고 페이퍼하고 다 갔었어요. 5, 6%씩 다 갔었는데 얘가 무너지니까 역시 대장은 무림 페이퍼더라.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좀 아쉬웠다. 예, 근데 지금 끝난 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아직도 무림이 페이퍼가 대장이지만, 예, 페이퍼 코리아를 추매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얘네 같은 경우는 예, 인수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매각 이슈가 있기 때문에 예, 어떻게 될지 또 한번 또 지켜보긴 봐야 되겠죠. 예, 그 이슈는 무시할 수 없는 거니까. 아니 여기서 막말로 이제 한 2, 3개월, 3개월 있다 또 다시 한다 그랬잖아요. 예. 자, 그러면 뭐 빵 치게 되면 여기서 30% 딱 치면 예. 3, 3, 뭐 30% 뭐 얼마야? 예. 300원에 3, 3, 9, 27, 570원. 570원이면 900원에 2470원. 예. 2470원. 예, 이 정도까지 쭉 올라가네요. 계속 추매만 해놓으면 돼요. 조금씩 조금씩. 짜증나게끔. 예. 아, 이거 한 번에 많이 사시면 안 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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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야금 계속 사야 돼요. 예, 그렇죠? 그리고 자기 비중을 어느 정도까지 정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예, <laughs> 웬만하면 사지 마시고 어차피 이제 있으신 분들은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이거를 추매라는 거를 돈이 있으면 왕창왕창 사시는 습관을 버리셔야 돼요. 한 달을 잡고 두 달 잡고 세 달 잡고 두 주, 세 주, 뭐 10주, 한 주, 뭐 100주, 200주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자기 돈의 비중을, 자기가 쓸 수 있는 비중을 퍼센테이지로 계산한 다음에 나눠서 가시는 거예요. 그게 뭐 한 번에 쭉쭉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예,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예, 그래서 어쨌든 오늘 좀 좋은 모습 보여줬고, 예, 뭐 어쨌든 뭐 계속 살 거니까 뭐 보자. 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자. 예, 그렇죠. 끝까지 한번 간다. 근데 이걸 이틀 동안 못했죠. 예, 뭐 변한 건 없습니다. 그게 계속 간다. 예, 그리고 무림 페이퍼도 좀 많이 가져라. 예, 뭐 용돈벌이나 하게. 예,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이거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